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전선 장거리 포병 구분대들의 화력타격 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정면 돌파전 사상을 멸적의 총창으로 받들어 나아갈 불굴의 혁명 의지가 활화산처럼 분출되고 일당백 전투정신과 훈련혁명의 불길이 전군에 휘몰아치고 있는 격동적인 시기에 연일 전투력 강화의 포성이 하늘 땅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무력의 최고령도자 김정은동지께서 삼월 이일 조선인민군 전선 장거리 포병 구분대들의 화력타격 훈련장을 찾으시고 훈련혁명의 불길을 더 높이 지펴올려 주셨습니다. 꿈결에도 뵙고 싶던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또다시 훈련장에 모시고 포실탄 사격 훈련을 지도받게 된 전선 포병들의 가슴가슴은 인민군대 전투력 강화를 위해 그처럼 마음 쓰시며 몸소 명포수 운동의 불길을 지펴주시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훈련장을 찾고 또 찾으시며 포병 싸움 준비의 진로를 밝혀주신 강철의 영장의 위대한 손길 아래 필승불패 전투대우로 자라난 자기들의 전투력을 이번 훈련에서도 남김없이 과시할 요리로 들끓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현지에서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육군대장 박정천 동지와 훈련에 참가한 대연합부대 지휘성원들, 포병 지휘성원들이 맞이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감시소에서 화력타격 훈련 계획에 대한 보고를 청취하시고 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사격 개시 명령이 구분대들에 하달되자 전선 장거리 포병들은 일제히 섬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하늘 땅을 뒤흔드는 요란한 폭음 속에 섬멸의 방사탄들이 목표를 향해 대지를 박차고 날아올랐습니다. 훈련에 참가한 전선 장거리 포병들은 불타는 애국심을 멸적의 포신마다에 만장약하고 우리 당의 일당백 사상으로 무장하기 위해 줄기차게 달려온 훈련의 나날 자기들이 연마해온 명중 포사격수를 자랑차게 과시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전선 장거리 포병들이 그 어떤 정황에도 신속하게 대응하여 자기의 화력 전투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데 대해 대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군인들의 가장 열렬한 애국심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림없이 훈련장에 뿌리는 땀방울에서 표현된다고 하시면서 전군의 전체 장병들이 목숨보다 소중한 우리의 사회주의 조국을 금성철벽으로 보위해 나갈 철석의 의지와 불타는 조국애를 간직하고 훈련혁명의 불바람을 세차게 일으켜 나가야 한다고 뜨겁게 고무 격려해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사회주의 위협의 승리는 강력한 군사력과 전쟁 억제력에 의해 담보된다고 하시면서 인민군대는 조국의 하늘과 땅, 바다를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게 철저한 군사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자기의 전투력을 부단히 강화해 나가며 우리 당의 혁명 위협을 받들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직접적인 훈련 지도를 받는 무한한 영광을 지닌 전선 장거리 포병들은 당과 조국과 인민이 자기들에게 맡겨준 성스러운 조국 보위 임무에 언제나 충실하며 싸움 준비 강화의 자랑찬 성과로서 김정은 포병의 영예를 계속 떨쳐나갈 전투적 사기와 열의에 충만되어 있었습니다.